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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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채이가 언니 쳐다본다. 또 쳐봐. 응.
말보말
무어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<laughs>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. 그 다음 뭐지?
귀고기
귀 코귀. 아구 잘하네. 우와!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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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꿈도 따뜻해 엄마 꿈도 따뜻해 엄마 따뜻해
엄마 곰도 뚱뚱해? 그 다음 뭐야?
아빠
아기 곰은?
따 따뜻해요.
으 잘한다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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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
<laughs>
어부리 아버지 물발 무발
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. 뭐지 그 다음?
내 고개
귀 코귀.
와 우와 우와.